평생 포크만 써서 밥을 먹던 사람이 젓가락 한번 써보고, 아, 이거 젓가락 쓰니까 뭐 힘도 들어가고 음식도 자꾸 놓치는데 이거 젓가락 왜 쓰는 거야? 안녕하세요. 머리 심는 의사 이선용입니다. 제가 모발이식을 처음 시작한 2013년에는 이 비절개 모발이식보다 절개 모발이식이 훨씬 더 대중화가 되어 있었어요. 심지어 모발이식을 하려고 알아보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비절개란 방식 자체가 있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았고요. 절개 방식으로 시술하는 의사들이 훨씬 많았고, 일부 의사들이 이제 절개를 하시다가 이제 비절개를 새로 시작하시고, 저는 마침 그때 딱 이제 모발이식이라는 걸 시작할 때라서 비절개에 올인을 했습니다. 그때 제가 기억나는 건 이제 뭐 학회라든지 뭐 홍보성 인터넷 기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막 의사 인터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비절개 모발이식은 절개 방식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심지어 비절개 방식은 해서는 안 되는 시술 방법이다 라고 하는 의사들도 꽤 많았어요. 비절개란 말을 쓰지 말라고 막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으니까요. 전 이렇게 생각을 했죠. 아니, 지금 내가 이렇게 막 7,000모 8,000모 비절개로만 대량 시술을 해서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왜 생착률이 낮다고 할까? 심지어 저에게 이제 절개 방식으로 시술을 한번 하셨는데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생착률이 낮아서 저한테 오셔서 제가 이제 비절개 방식으로 보강 시술을 해드린 분들도 많았으니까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10년 전의 비절개 모발이식과 지금의 비절개 모발이식에서 막 큰 차이가 생긴 건 또 아니거든요. 물론 뭐 세세하게 시술들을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드는 뭐 수술 도구라든지 아니면 뭐 좀 테크닉들이 개발되고 노하우가 공유되고는 있지만 기본적인 원리와 방법은 사실상 달라진 게 없어요. 그런데 한 10년 지난 지금에 이전에 비절개 모발이식은 뭐 하면 안 된다, 더 떨어진다 라고 했던 의사들 중에 한 99%는 은퇴하신 분들 빼고 대부분은 비절개 모발이식을 지금 하고 계세요. 어떤 변화가 생긴 걸까요? 우선 첫 번째로 처음에는 이제 내가 익숙한 그동안 많이 해왔던 절개보다 비절개를 처음 해보니까 이걸 잘 못했는데 연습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잘하게 돼서 이 정도면은 큰 문제가 없겠는데, 시술 결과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계속 그때부터 시술을 하게 되었다. 이해는 가지만 이게 만약에 맞다고 하면 처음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되게 경솔한 판단이었던 거죠. 평생 포크만 써서 밥을 먹던 사람이 젓가락 한번 써보고, 아, 이거 젓가락 쓰니까 뭐 힘도 들어가고 음식도 자꾸 놓치는데 이거 젓가락 왜 쓰는 거야? 이렇게 말하는 느낌이죠. 두 번째로 지금도 절개 방식이 비절개 방식보다 생착률이나 여러 면에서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비절개 모발이식은 환자에게 하면 안 되는 안 좋은 시술이지만 환자들이 원하니까 나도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한다. 이거는 실제로 어떤 방식이 우월하냐를 떠나서 본인의 양심을 속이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. 절개 비절개에 대한 생각은 저희가 처음에 유튜브를 했을 때랑 뭐 지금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. 제가 뭐 처음에 이제 비절개 시작했을 때, 모발이식 자체를 시작했을 때랑도 크게 다르지 않고요. 절개랑 비절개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저는 비절개가 여러 가지 면에서 환자에게 또 시술하는 저한테 있어서 장점이 더 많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비절개로만 시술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절대 절개 수술은 하면 안 된다, 내지는 뭐 절개 시술, 비절개 시술 둘 다 하는 분들은 이상한 사람이다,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. 뭐 이건 슬릿, 식모기의 경우도 마찬가지죠. 많은 병원들이 우리 병원에서 하는 방식이 조금 더 우월하다, 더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장단점이 있는 거고, 실제적으로 판단은 소비자인 환자분이 직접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객관적인 정보를 줘야 하는 게 병원의 의사의 역할인데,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중립적으로 판단은 어렵겠지만요. 저도 제가 하는 기존 방식보다 새로 더 유용한, 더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 나온다면 좀 적극적으로 도입할 마음은 갖고 있어요. 하지만 당연히 그 방법이 진짜 효과적인지 안전한지 이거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지켜본 다음에 도입을 하겠죠. 꼭 의료뿐만이 아니라 어느 분야든 전문가는 여러 소비자들에게 또 환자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항상 객관성을 유지하려고 하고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